안녕하세요. 음으로부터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laughs> 청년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물들음을 통해 여러분의 고민을 듣고 상담과 공감으로 함께해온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라고 합니다. 유튜브나 지상파 방송을 통해서 저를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음으로부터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가까이 그리고 솔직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고 싶습니다. 지난 2025년 동안의 물들음은 채널 운영진의 고민을 유추해서 이야기하는 콘텐츠였다면 2026년 올해 새해부터 시작하는 물들음 시즌2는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는 상담 콘텐츠로 새롭게 출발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고민들은 사실 아주 사소해 보여도 누군가에게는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나 가족 문제, 직장 문제, 돈 문제 등등 이 정도 고민을 말해도 될까 하는 문제들도 상관없습니다. 물들음 시즌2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바탕으로 함께 고민을 읽고 함께 고민하면서 공감과 상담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음으로부터 게시글에 안내된 이 구글폼을 통해서 사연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익명이 기본인데 난 죽어도 이름이 나가야 되겠다. 그러면 실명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솔직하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었던 마음이나 혼자는 정리가 잘 안 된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음으로부터 채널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물들음 시즌2를 통해서 여러분의 이야기에 더 가까이 귀 기울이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라고요. 감사합니다.